어, 일단 오늘 막공을 했는데요. 어, 무대 인사를 이렇게 할 때마다 매번 떨리고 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네, 네, 좀 경황이 없지만 제가 열심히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어, 트레이스유 어, 처음에 작품 준비할 때도 그랬고 연습하면서 엄청 힘들었거든요. 어, 대본도 어렵고 노래도 어렵고 너무 사랑해주신 작품이라 부담도 많이 됐는데 연습하면서 제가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옆에서 근데 형이 많이 도와줬거든요. 저희 파트너인 유리 형이 또 투유의 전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많이 도와주고 옆에서 끌어주고 해서 제가 덕분에 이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네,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했습니다. <laughs> 어, 형이 또 보나도 했고 우빈도 했어서 저한테 너무 많은 아이디어와 도움, 도움을 줘서 너무 감사했고요. 아, 사실 이게 막 이렇게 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뛰노는 작품, 뛰어서 이렇게 놀고 막 이런 작품이래요. 이렇게 어? 근데 이제 안 해보니까 <laughs> 이제 혼자서 무대에서 이거를 어, 에너지를 이렇게 발산하고 하는 게 참 어렵구나, 이렇게 서로 이렇게 주고받을 수 있는 작품인데 어, 이 시기에 올라오게 돼서 너무 감사하지만 또 아쉬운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점이 조금 아쉽고요. 그래도 이렇게 어, 세 달 동안 어, 거의 가득 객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잊지 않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일 고생한 우리 또 밴드분들 뒤에서 멋진 연주 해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저 무엇보다 그, 그 저희 상주 스태프분들 매일 나오셔서 이렇게 무대 지켜주셔서 네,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제작사뿐만 아니라 연출님 포함해서 모든 스태프분들께 어, 어, 이 감사함을 전하겠습니다. 또 못 전한 분이 있으면 제가 나중에 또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또 제 페어였던 재욱이 형이 아까 낮에 공연하셨는데 네, 또 특유의 또 전설 형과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laughs> 연습 동안 많이 배우고 의지하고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무 형한테도 감사했다고 전하고 싶고요. 어, 트레이스유는 너무 많이 사랑을 받은 작품이라 또 앞으로도 계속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재능 넘치고 또 멋진 배우분들이 이 자리를 계속 지킬 거니까 여러분들도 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 공연이 계속될 수 있게 어, 지금처럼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저는 또 네, 좋은 모습으로 네, 언젠가 나타나겠죠. 네, 감사했습니다.
네, 형 말씀하세요.
고맙습니다. 아, 공연 때는 잔인한 사람들이라고 했지만 너무나 고마운 분들이세요. 공연이 끝나고 나니까 아, 초연 때부터 지금 세 번째 하는 건데 늘 음, 고민이 많이 들어가는 작품이에요. 어, 배우들에 따라서 또 컨디션에 따라서 하루하루 공연하기가 참 어려운 작품이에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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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요. 음, 고맙습니다. 그 이제 곧 겨울 십이월인데 어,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세요. 어, 이 작품을 또 나중에 저희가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재웅이 형 하면은 할게요. <laughs>
재웅, 재웅이 형이요? 네.
재웅이 형이랑 아주 파트너로 한 팀으로
<laughs> 어, 이거 형 지금 다 찍히고 있어요.
뭐 근데 뭐 나이가 있어서 시켜주시지도 않을 거고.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어, 늘 응원 감사하고요. 살펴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네, 저도 형이랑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바로 갈까요?
바로 갈까요? 밴드 고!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